코로나19 사태는 감염병 확산의 진원지가 되고 또 매개가 된 게 신천지라고 하는 집단이다. 거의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에 다름 아니다. 저는 이렇게.
서울시가 이만희 총회장을 비롯한 신천지 지도부를 살인죄 등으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을 지목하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 등으로 고발하겠다며,
박원순 서울시장은 신천지 측의 검진 거부와 형법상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와 상해죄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시장, 우한 폐렴을 국내에 들어오는 걸 막아야 할 책임은 신천지에 있어요? 국가에 있지요. 국가에 누구에게? 대통령이지요. 막을 수 있는 데까지 막아냈어야죠. 그거 안 막아냈잖아요. 박능후 장관 이런 사람의 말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상죄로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도 그 고발 대상에 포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원순 씨.
법조계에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상해죄나 살인죄 성립은 어렵지 않겠냐는 의견이 많습니다.
직접적인 인간관계가 아니고 그렇게 다 확대해가지고 처벌을 한다는 거는 인과관계에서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미필적 고의도 사실은 굉장히 좀 자의적인 <laughs> 해석이 아닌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 이 박원순 시장의 논리를 그대로 끌어온다면 대통령이라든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바로 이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가 적용될 수 있는 문제예요. 법이라는 거는 절대 감정적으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
예.
이거는 모든 것을 어떻게 보면은 신천지로 돌리려는 어떤 정치적 고발로 비춰지기 때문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태도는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코로나19 사태는 감염병 확산의 진원지가 되고 또 매개가 된 게 신천지라고 하는 집단이다.
진원지는 사실 우한이죠.
사실 30번 환자까지는 방역 정책을 잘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는 그것도 동의할 수가 없고요. 왜냐하면 3번, 4번째 그 확진자는 사실 공항에서는 무사 통과했어요. 아무 증상이 없었어요. 초기 단계에서 무증상 감염이 되기 때문에 그 해외에서 유입되는 그 감염원을 갖다가 차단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데,
3번 확진자 기억나시죠? 같이 밥을 먹었던 그 6번째 확진자를 만들어내고 그 6번 환자가 같이 먹다 감염됐는데 그것도 모르고 집에 가서 밥을 먹다가 아내와 아들 또 감염시키고 그거는 막지도 않고 신천지 나오니까 나도 신천지 때려잡을 거야.
이거를 뭐 어떤 희생양을 삼아갖고 너 신천지 너희 때문이야. 사실 방역 실패 때문이죠. 우리 정부의.
아니,
따라서 이들은 보호받고 치료받아야 할 우리의 환자들이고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탄압하고 짓밟았어.